본 영상물은 2021년 성북구 마을 만들기 지원사업의 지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본 영상물에는 성북을 사랑한 문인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문인들의 삶과 그분들의 작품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소설가 박태원은 1909년 1월 서울에서 태어나서 경성사범부속보통학교와 경성제1공립고등보통학교를 졸업합니다. 경성제일고보 재학 시절에 동명의 소년 칼럼에 달맞이가 뽑혔으며 춘원 이광수에게 개인적으로 문학지도를 받기도 했습니다. 일본 동경법정대학을 중퇴하고 귀국한 1930년 신생의 단편 수염을 발표하며 본격적으로 문단에 나옵니다. 1933년에는 사회주의 및 민족주의에 반기를 든 구인회에 가입하여 이태준, 정지용, 김기림, 이상 등과 함께 활동하였습니다. 1935년 첫 장편소설 청춘송을 조선중앙일보에 연재하였고 1936년에는 조강의 천변풍경을 연재했습니다. 1946년에 남로당 계열 문학단체였던 조선문학가 동맹의 중앙집행위원회에 취임했으나 1948년에는 좌익 인사를 감시 관리하던 보도연맹에 가입하여 전향성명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서울에 온 이태준, 안희남을 따라 가족을 남겨둔 채 월북하였고 북한 쪽 종군기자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1953년 평양문화대학 교수로 취임했으나 1956년 남로당 계열로 몰려 숙청당하면서 창작금지 조처를 받았습니다. 1960년에 창작금지 조처가 풀려 작가로 복귀하면서 대하 역사소설 갑오농민전쟁의 집필을 착수하였지만 당뇨병으로 인한 안질환으로 실명하고 고혈압으로 전신불수가 되는 등 시련을 겪는 가운데 1977년과 1980년에 갑오농민전쟁 1, 2부를 출간한 후 1986년 7월 사망합니다. 사망 후에 박태원의 구술을 정리하여 갑오농민전쟁 3부가 출간되었습니다. 박태원과 성북동의 인연은 박태원이 도남동에 땅을 마련하고 직접 설계한 집을 지어 살다가 현재 만해 산책공원 부근으로 이사한 것입니다.
박태원의 소설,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을 소개해드립니다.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어머니는 아들이 제 방에서 나와 마루 끝에 놓인 구두를 신고 기둥 못에 걸린 단장을 떼어들고 그리고 문간으로 향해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어디 가니? 대답은 들리지 않았다. 중문 앞까지 나간 아들은 혹은 자기 한 말을 듣지 못하였는지도 모른다. 또는 아들의 대답 소리가 자기 귀에까지 이르지 못하였는지도 모른다. 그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 어머니는 이번에는 중문 밖에까지 들릴 목소리를 내었다. 일찍언니 들어오너라. 역시 대답은 들리지 않았다. 중문이 소리를 내어 열려지고 또 소리를 내어 닫혀졌다. 어머니는 얇은 실망을 느끼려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위로하려 한다. 중문 소리만 크게 나지 않았다면 아들의 내 소리를 혹은 들을 수 있었을는지도 모른다. 어머니는 다시 바느질을 하며 대체 그 애는 매일 어딜 그렇게 가는 겐가 하고 그런 것을 생각해 본다. 직업과 아내를 갖지 않은 26살짜리 아들은 늙은 어머니에게는 온갖 종류의 근심, 걱정거리였다. 우선 낮에 한번 집을 나서면 아들은 밤늦게나 되어 돌아왔다. 늙고 쇠약한 어머니는 자리도 깔지 않고 맨바닥에 가 팔을 괴고 누워 아들을 기다리다가 곧잘 잠이 든다. 편안하지 못한 잠은 2시간씩 3시간씩 계속될 수 없다. 잠깐 잠이 들었다. 깰 때마다 어머니는 고개를 들어 아들의 방을 바라보고 그리고 기둥에 걸린 시계를 쳐다본다. 자정. 그리 늦지는 않았다. 이제 아들은 돌아올 게다. 어머니는 아들이 어서 돌아와지라 빌며 또 어느 틈엔가 꼬박 잠이 든다. 그가 두 번째 잠을 깨는 것은 새로 한 점 반이나 두 점, 그러한 시각이다. 아들의 방에는 그저 불이 켜있다. 아들은 잘 때면 반드시 불을 끈다. 그러나 혹은 어느 틈엔가 아들은 돌아와 자리에 누워 책이라도 읽고 있는 게 아닐까. 아들에게는 그런 버릇이 있다. 어머니는 소리 안 나게 아들의 방 앞에까지 걸어가 가만히 안을 엿듣는다. 마침내 어머니는 방문을 열어보고 이때 웬일일까 허젓한 얼굴을 하고 다시 방문을 닫으려다 말고 방 안으로 들어온다.
나이 찬 아들의 기름과 분냄새 없는 방이 늙은 어머니에게는 애달팠다. 어머니는 초저녁에 깔아놓은 채 그대로 있는 아들의 무자리와 베개를 바로 고쳐놓고 그리고 그 옆에가 앉아본다. 26해를 길렀어도 종시 마음이 놓이지 않는 것은 자식이었다. 서로 26해를 26 곱하는 일이 있었더라도 어머니의 마음은 늘 걱정으로 차리라. 그래도 어머니는 그가 작은 며느리를 보면 이렇게 밤늦게 한 가지 걱정을 덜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참 이애는 왜 장가를 들려고 안 하는 겐고. 언제나 혼인말을 꺼내면 아들은 말하였다.
돈 한 푼 없이 어떻게 기집을 먹여 살립니까?
하지만 어떻게 도리야 있으니라. 어디 월급쟁이가 되더라도 두 식구 입에 풀칠이야 못할러고. 어머니는 어디 월급자리라도 구할 생각은 없이 밤낮으로 책이나 읽고 글이나 쓰고 혹은 공연슬에 밤중까지 쏘다니고 하는 아들이 보기에 딱하고 또 답답하였다. 그래도 장가를 들어놓으면 마음이 달라지지. 제 기집 귀한 줄 알면 자연 돈 벌 궁리를 하겠지. 작년 여름에 아들은 한 색시를 만나본 일이 있다. 그 애면 저도 싫다고는 않겠지. 이제 이놈이 들어오거든 단단히 따져보리라. 그리고 어머니는 어느 틈엔가 손주 자식을 눈앞에 그려보기조차 한다. 아들은 그러나 돌아와 제 어머니가 뭐라고 말할 수 있기 전에 입대 안 주무셨어요? 어서 주무세요. 그리고 자리옷으로 갈아입고는 책상 앞에 앉아 원고지를 펴놓는다. 그런 때 옆에서 무슨 말이든 하면 아들은 언제든 불쾌한 표정을 지었다. 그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그래, 어머니는 가까스로 늦었으니 어서 자거라. 그걸랑 내일 쓰고 한마디를 하고서 아들의 방을 나온다. 얘기는 내일 아침에라도 하지. 그러나 11점이나 오정에야 일어나는 아들은 그대로 소리 없이 밥을 떠먹고는 나가버렸다. 때로 글을 팔아 몇 푼의 돈을 구할 수 있을 때 그 어느 한 경우에 아들은 어머니를 보고 뭐 잡수시고 싶으신 거 없세요? 그렇게 묻는 일이 있었다.
어머니는 직업을 가지지 못한 아들이 그래도 어떻게 몇 푼의 돈을 만들어 자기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을 신기하게 기뻐하였다. 어서 내 생각 말고 네 양말이나 사 신어라. 그러면 아들은 의뢰 제 고집을 세웠다. 아들의 고집 센 것을 물론 어머니는 좋게 생각 안 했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라면 아들이 고집을 세우면 세울수록 어머니는 만족하였다. 어머니의 사랑은 보수를 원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자식이 자기에게 대한 사랑을 보여줄 때 그것은 어머니를 기쁘게 해준다. 대체 무얼 사줄 테냐? 모든 어머니 마음대로 먹는 게 아니래도 좋으냐? 네, 그래 어머니는 애누리 없이 욕망을 말해본다. 너 나 치마 하나 해주려무나. 아들이 흔연히 응낙하는 걸 보고 내 아주멈은 뭐 안 해주니? 아들은 치마 두 감의 가격을 묻고 그리고 갑자기 엄숙한 얼굴을 한다. 혹은 밤을 새우기까지 해 아들이 번 돈은 결코 대단한 액수의 것이 아니었다. 그래 어머니는 말한다. 그럼 내 아주머니나 해주렴. 아들은 아니에요. 넉넉해요. 갖다 끊으세요. 그리고 돈을 내놓았다. 어머니는 얼마를 주저한다. 그러나 마침내 그는 가장 자랑스러이 돈을 집어들고 예예 옷감 밖으로 나가자. 아제비가 치마하라고 돈을 주었다. 내 아제비가. 그렇게 건너방에서 재봉틀을 놀리고 있던 맏며느리를 신기하게 놀래어 준다. 치마가 되면 어머니는 그것을 입고 나들이를 하였다. 일가집 대청애가 주인 아낙네와 마주 앉아 가난에 같이 어머니는 치마 자랑할 기회를 엿본다. 주인 마누라가 섣불리 참 치마 좋은 거 해 입으셨구만 이라고나만 한다면 어머니는 서슴지 않고 이거 내 둘째 아이가 해준 거죠. 제 아주멈 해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묻지도 않은 말을 하였다. 어머니는 그것이 아들의 훌륭한 자랑거리라 생각하였다. 자식을 자랑할 때 어머니는 얼마든지 뻔뻔스러울 수 있다. 그러나 그런 일은 늘 있을 수 없다. 어머니는 역시 글을 쓰는 것보다는 월급쟁이가 몇 곱절 낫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렇게 재주 있는 내 아들은 무엇을 하든 잘 하리라고 혼자 작정해 버린다. 아들은 지금 세상에서 월급자리 얻기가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말한다. 하지만 보통 학교만 졸업하고도 고등학교만 나오고도 회사에서 관청에서 일들만 잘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어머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도 또 동경에 건너가 공부를 하고 온 내 아들이 구에도 일자리가 없다는 것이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았다. 박태원 선생님의 대표적인 소설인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은 1938년 그가 30세 되던 해에 문장사에서 출간된 소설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